아, 대창 인프라 압출 공장입니다. 아침 겨울철 작업할 때 그 특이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웬만한 작업자들이 잘 몰라요. 특히 겨울철 아침 작업은 기계를 껐다 켰다 할 때는 분명히 그 산소를 불고 앞에 청소를 해야 됩니다. 특히 피에이 육십육 같은 경우에. 아, 작업자들 잘 알아서 하겠지만은 그래도 그, 저걸 해야 됩니다.
예, 항상 맞습니다.
이렇게 다이스 입구를 막아서 절대 앞에 안 나옵니다. 이거를 잘 모르고 있어요. 다이스 입구에 이렇게 막아서 절대 압출이 안 됩니다. 이런 점을 참고하셔가지고 압출하시는 분들은 그 겨울철 특히 다이스를 막기 때문에 이런 거를 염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